짜잔, 여기는 M 카운트다운 어 저희 첫 녹화 대기실인데요. 어 저는 항상 준비가 일찍 끝나기 때문에 할 게 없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 맨날 숙소 나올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나오고, 뭐 헤어 메이크업 준비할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나오고, 어? 준비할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끝나고. 근데 왜 맨날 막 나한테 닥달한다? 빨리 나가셔야 돼요. 뭐 나 빼고 나, 나, 난 준비 다 했는데 막 딴 애들 준비 하나도 안 했는데 지금 맨, 맨날 나가. 맨날 맨날 막 매니저들 와가지고 석진 씨 나갈게요. 그래서 아, 저 준비 다 됐는데 다른 친구들 안 됐는데요. 그래서 어 그러면은 막 어 막 어, 어 그래도 먼저 가실 가실까요? 그래서 어 저 먼저 가면은 다른 애들 다 와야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? 그랬더니 어 그래도 먼저 가실까요? 와 진짜 너무한 이야, 이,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어차피 다 같이 가서 다 같이 시작하는 건데 우리는 한 팀, 어, 한 몸 아닙니까? 이상 할 게 없어서 심심 한풀이 하던 심심해서 한풀이 하던 신이었습니다.